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Welcome to Summoner's Rift.
헤이 우콩 봇
Thirty seconds until minions spawn.
걸스 제네레이션.
First blood.
<laughs>
An ally has been slain. Minions have spawned.
멤버 후 M E M 맞나? 나 잘못 쳤나? 멤버 할 때 뭐지? 엠이엠이 아닌가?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다 죽고 있다.
An enemy has been slain.
그냥 노래만 좋아한다는 것 같은데? 그쵸? <clears throat> 노래만 좋아한다는 것 같아요. 나도 좀 저런 스타일인데. 멤버들은 잘 모르고 노래만. 아, 강타 들었구나, 오공이. 잠시만, 속, 속박, 속박.
You have slain.
<laughs> 최악이다, 오공. 너무 사기야.
An ally has been slain.
저 이모티콘도 진짜 귀엽지 않아요? 엑스디?
An enemy has been slain.
Good.
Can you smell power, Piercer?
사기 조합 두 명이 만났다, 두 명이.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오공 죽지도 않잖아요, 은신 때문에.
An enemy has been slain.
욜로.
An ally has been slain.
잡자.
Enemy has been slain.
못 잡나? 한 번만 맞추면. <laughs> 이 상태면 이 대 일도 되겠는데요?
Killing spree.
맞춰, 맞춰, 맞춰! 아이.
An enemy has been slain.
일단 피를 좀 깎아두고. 저분 잘 맞네. <laughs> 잘 맞아. 아이고, 죽으셨다. 어, 살았다.
You have been slain.
타워, 타워가 센데. <laughs> 오, 바보. 바보. 유 바보. 뭐 살까요? 라바돈? 저것도 귀엽다, 이거. 이거 피도 귀엽다. <laughs>
An ally has been slain.
아, 잘 안 맞네. 뭐 정령의 형상 같나? 아, 벨트? 아, 좀! 너 죽었다, 이제. 우리 오공님 왔다, 오공님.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이게 상대방이 트런들이라서 그런데 보통 보통 우르프가 대부분 에이피거든요. 진짜 막 오 에이피, 사 에이피 될 때가 많은데 원딜이 구리니까 다 돌리거든요. 모르가나가 그래서 진짜 더 사기예요. 이거 스킬들 다 씹어버리니까. 딜이랑 씨씨랑 Q도 짧고.
An ally has been slain. Dominating.
위에서 뭐 죽던 말던 <laughs> 본만 밀면 돼요, 그냥.
Destroyed a turret. Shut down.
뭐야 이거. 좀 맞춰라.
Ally has been slain.
요번, 요번 건 맞춰라. 그렇지.
An enemy has been slain.
살았어, 살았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잡았어, 잡았어. 살리고 잡았어. <laughs> 살리고 잡았어. 짜오님 조심. 어? 아, 그냥 도망가겠다.
Been slain.
속박. 에헤이. 속박.
Enemy has been slain.
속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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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뭐야, Q 날리는 게 술 취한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날리질 못하지?
Killing spree.
Shield.
An ally has been slain.
야, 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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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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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죽었다. 죽었다. 라바돈. 세주가 은근 세네, 세주가. 트런들은 탱이라서 그냥, 그냥 그런데, 세주가 세네요. 딴 데 갈까, 이제? top 갈까요?
Feel my
그리고 신발은 거의 무조건 우르프는 헤르메스. 어어어어, 기다린다, 기다린다. 아!
I has been slain.
<laughs> 블랙 쉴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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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니, 왜 한 대를? 아, 좀! 아, 진짜.
You have been slain.
<laughs> Q 인섹. 명중률 한 십 퍼센트는 될 것 같다.
Feel my fury.
아, 마, 근데 마지막에 Q는 맞췄는데. 날아, 날아오는 거. Stun, stun, stun. 속박, 속박.
An enemy has been slain.
Nice, nice.
An enemy has been slain.
맞아. 제가, 제가 전 시즌에, 그니까 저번 우르프 때 모르가나 올렸는데, 그때 좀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많았었거든요. 모르, 모르가나가? 욕도 많았어요. <laughs> 맞아. 모르가나 영상이 욕 많이 먹었다. Q 못 맞춘다고. 아니, 근데 뭐 쿨이 이 점 이 초인데 못 맞추면 또, 또 던지면 되지 뭐 문제 있나?
Ally has been slain. Has been slain.
언젠간 맞잖아요? 쏟아보면? 못 맞췄다고 보라 해.
An ally has been
뭐 덕분에 조회수는 많이 올랐지만.
double kill.
어? 아, 그냥 궁 써.
Slain.
<clears throat>
Slain an enemy.
트런들님은 나, 어, 잠시만. 어, 뭐야. <laughs> 무섭게 날라오시네. 어? 잠시만. 아, 사실 너무, 너무 많은데? 어? <laughs> 잠시만. <laughs> 벽은, 벽은, 벽은 블랙 쉴드로 못 뚫고 가나?
오, 예측. 벨트 가야겠다, 벨트.
An enemy has been slain.
Mid? 타워 깼으니까 mid?
Been slain.
어, 도와드림, 도와드림. Shield, shield, shield. 아, <laughs> 쟤 딜 봐.
Double kill. Enemy rampage.
자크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자크 W 그, 첨벙거리는 거 있잖아요. 그 cool 얼마나 짧은지. 근데 그게 우르프에서 더 짧아지니까 어시 있나? 어, 있네.
An enemy is
음...
without
그래서 그 W가, 자크 W가 뭐냐면 첨벙 하면서 젤리 튀어나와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최대 체력 데미지 주고, 그게 cool이 본섭에서도 한 이 초인가 일 초인가? 그러니까 우르프에 왔다고 생각해보시면은 어마어마한 거죠. 어이구야. 잠시만, 잠시만. <laughs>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세주아니 십이, 십이 육? 난 왜 삼육팔이지? 아니, 우리 팀 흥한 거 아니었어요? 나, 나 왜 삼 킬 육 데스 팔 어시야? 비기 못했네? 우와, 딜 봐. 탱 갔는데.
enemy has been slain.
음, 라일라이도 가야겠다.
Shut down.
Go, top 타워.
Enemy rampage.
또 누구 튀어나오는 거 아닐까? 온다, 온다, 온다.
Has been
나오자마자 일단 속박 한번. 안 되네. 어, 맞춤. 맞춤, 맞춤.
enemy has been slain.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맞추면 kill이 나오는데 내가 지금까지 맞추지를 못했네요. <laughs> 그런 거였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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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못 맞춤.
Slain.
아, 잡죠? 연음 잡죠? 잡죠? 젤리 잡죠?
Shut down.
아, 제발. <laughs> 깨자, 깨자. 깰 수 있을 거야. 안 되나? 일단 와드 하나 박아두고 텔 타고 오라고. 깰 수 있나? 어, 저. 어. 어. 아. <laughs> 물약 팔아. 다 팔아. 쓸모가 없네. <laughs> 열받겠다. 갑시다. 억제기는 깨야지.
Feel my pain.
어? 아, 안, 안 돼. 어? 아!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우리 팀 아니었네? 아, 스웨인 죽었구나, 이미. 스웨인인 줄. 음, 라일라이. 이기겠죠? 이기, 이기긴 이기겠지? 모르겠네. <laughs> 갱플 인피 두 개. 왠지 이길 것 같지가 않네, 게임이.
An enemy has been slain.
내 오공이 딜이 안 나오긴 하겠다. 투포 가서. 양날이 좋은데, 양날. 역시 오공은 누가 뭐라 해도 양날인데 좀 아쉽네요. <laughs> 나, 나 두고 떠나면 나 자크한테 죽잖아. 아니, 나, 나, 나 나름 그래도 우리 팀에서 최, 최소 데스, 최소 데스. 저 별로 안 죽었어요. 팀원과 비교를 해야지. 별로 안 죽었어. 아이고야. 호잇.
야, 잠시만. 아니야. 그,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잠시만. 어, 아! 벽, <laughs> 트런들, 트런들 벽은 shield로 안 돼. shield로 안 돼. <clears throat> 네, 어서오세요. 오, 오, 죽었다. 어, 세주아니 장난 아닌데? 리안들이? 아, 바로는 안 나왔고, 아, <laughs> 아직 십칠 분, 십칠 분, 이제 십칠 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직, 아직 십칠 분. 이십 분이 아니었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커? 두 명이 왔네? 한 명이 아니었네? <laughs> 무섭다. 어, 깡패 둘이야, 깡패 둘. <laughs> 거기 다 있을 듯.
Ally has been slain.
억제기를, 억제기를 깨는 건 <laughs> 결, 결국에 억제기까지, 억제기까지.
An enemy has been slain. Your team has destroyed an
와드 하나만, 와드 하나만. 여, 여기 분신하다 탈 수 있나? 안 되겠죠? 아니야, 저 못 가주겠다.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is gone. An ally has been slain.
야, 이리 와. 존말할 때 와. 어, 세다, 세다. 어.
떡호떡는 거꾸로 해도 떡호떡 김치치퉁.
아, 단단히님 감사합니다. 퀸이 이렇게 셌나? 뭐 맞겠죠? 보내주신 분? 닉네임은 안 봤는데 맞을 것 같아.
Slain an enemy.
음. 밀 수 있나 우리 이거? 롤은, 롤은 kill이 아니라 포탑 깨는 게임인데? 오, 뭐 왔다. 아, 딜이 너무 세. <laughs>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안 돼. 나도 시몰 가면 좀, 좀 몸 좀 세지나? 나 세주아니보다 단단한데 그래도 라일라이 가고.
아, 불쌍해. 참고로 가엔 쿨은 안 줄어듭니다. 오 분 그대로예요. 어디로 가야 되지?
An enemy has been slain.
아, 풀피야.
An enemy is legendary.
바론도 엄청 순삭으로 먹을 텐데, 자크.
Enemy double kill.
우왕. 바론 같겠다. 오, 야. 아, 죽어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벤 다이어그램? 벤 다이어그램? <laughs> 뭐 많이 깔려. 오, 스웨인. 피읍이 장난이 아닌데? 얼른 갑시다, 얼른 갑시다. 도와줘야 돼, 이거.
Been slain.
잠시만. 이거, 이거를 잡아야 이제 억제기랑 쌍탑을 깨는데? Nice. 쌍탑, 쌍탑, 쌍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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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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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까 스웨인이, 스웨인 구리다더니 세네, 세네. <laughs> 화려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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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
An enemy has been slain.
아, 한 대씩 번갈아 가면서 때리시면 되겠다. 못 깨나? 안 되네. 될까요? 티바밖에 없어가지고 흡혈템이. Ward, ward. Ward를 해봐, 루시안. 도와주러 간다. 아, 혼자 먹네, 근데. 혼자 알아서 잘 먹네. 네, 영어로도 읽어요, 후원. 영어 발음 더 좋을 텐데.
The enemy's inhibitor is respawning soon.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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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Ally has been slain. Enemy killing spree. Enemy double kill.
음, 괜찮아요, 괜찮아. 제가 backdoor 하러 갑니다. 쇽.
They will suffer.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Ward, ward.
I'll have my revenge.
그 다음에 분신으로 몸빵 되죠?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아, minion이 없어서 단단하다. 아, 트런들이네, 하필. 오는 게. <laughs> 하필 트런들이 와. 아이고. Nice, nice. 쇽. 아, 못 맞춤. 야, 야, 나, 나 궁원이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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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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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Triple kill.
막아야 돼, 말아야 돼? 못, 막을 수 있지 않나, 둘이서?
An ally has been slain.
어, 잠시만, 죽으면 안 되는데, 진짜 오님? 막아줘, 막아줘, <laughs> 막아줘요. 아, 이김, 이김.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Destroyed.
아, 제발.
Destroyed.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더 빠를 거야. 여기 minion 없어. <laughs> 아, 엘리전, 엘리전. Minion 있는 쪽이 유리하죠. 타워 방어력 때문에. <laughs> 미, 몸은 되는데 딜이 없어. Minion이 없어가지고. Good. Good. <laughs>